똑같겠죠? 이걸 사봐야 할까? 다섯 개만 있으면 돼요. 이게 다 똑같은 애인데 데미지만 다르단 말이죠. 그러면 다섯 개씩만 해서 얘를 다 사봅시다. 그러면 여기 말고 다른 데로 가야 돼. <clears throat> 리나투 여기가 월 오브 플래시를 죽이고, 제가 하도 맵이 그래서 여기다 천 하늘에다 만들었어요. 근데 이게 플랫폼이란 말이죠. 근데 플랫폼 위에 저, 저, 저게 안 붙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또 흙을 붙였어요. 저기 있죠. 자, 그러면 좋아. 어, 또 뭐가 준비할 게 없을까? 이런 거? 아니요, 이건 괜찮을 것 같고. 근데 이걸 얻은 다음에 그걸 뭘 바꿀 수 있다는데 그걸 안 해봐서 모르겠네. 그거는 그 대머리 아저씨 있는 데서 해봐야겠죠. 아직 안 끝났는데? 그쪽 네가 어디 있는지 가르쳐주네. 됐어. 컴플리트. 자, 커피 한 모금 마시고. 여기 남아있었나 보네요. 얘네는 웨이브 일에 남은 아이들. <clears throat> 자, 웨이브 투.
이건 맵 바꾸면 사라질 텐데. 일단 지금은 메달을 모으는 게 이걸로 메달로 바꿀 수 있는 건가? 여기서 다섯 번째 웨이브까지 해보고 그 다음에 우리 집에서 한번 해봅시다. 메달로 바꿀 수 있는 걸 수도 있어. 마나란 말이야. 근데 크리스탈이라고 분명히 써 있었어. 무슨 크리스탈? 크리스탈이 뭐지? 이거랑 이름이 똑같은, 이건 마나일 뿐이고 크리스탈 이거 이걸 사면 메달로도 준다는 소린가? 이 크리스탈을 한번 줘봐야겠네요. 얘는 그 설치하는 거에 전력 같은 건가 봐요. 그러니까 그게 있어야 얘가 쓸 데가 있겠죠. 지금은 모아봤자 끝나면 사라지고. 날아다니는 애 아직 안 나오네. 날아다니는 애가 나오면 여기서 지켜야 돼요. 치우자. 정신없으니까. 자, 이제 나를 <clears throat> 날아다니는 애가 나오겠죠? 껌껌해서 하나도 안 보이네. <clears throat> 창을 날리네. 웨이브 사가 시작됐고요.
아, 온다. 아하. 지대공도 되는구나. 지대지도 되고 지대공도 되고. 쏴! 너 빗나갔어. 도끼를 써봅시다. 이게 막 유도해서 가요. 저기 있는 대로. 어디 있어? 왜 안 나와? 별거 안 줬고. 아이고. 먹어봤자. 온다. 이제 여길 떠나면 안 될 것 같아요. 온다. 이걸 이토리언이라고 읽는 걸 맞나? 이, 이터리아, 이터니아. 어디로 오는 거야? 이제 이런 애들 오는구나. 이거 막 이렇게 뼈? 스켈레톤? 뭐 이런 거던데. 자, 그쪽은 네가 맞고, 날라오는 애는 내가 맞고. 도움이 되네. 네가 도움이 된다, 얘. 자, 컴플리트.
다섯 개? 안 줬어? 어, 싸우다가 한 개씩 떨어지기도 하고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가지게 되는 건 다섯 개. 배너 하나 얻었고요. 그냥 설명해 주는 건가? 요거 켭시다. 퀘스트를 설명해 주는 거구나. 오케이. 자, 다섯 개가 있으니까 뭐야, 경비병? 얘를 여기다 놓고 닫아버렸네. 자, 제가 얘를 샀죠. 칠십삼짜리. 그러면 얘는 다 탑인가 봐요. 이거 트랩, 이게 궁금해. 이걸 사봅시다. 어, 이거를 내리고 너 트랩. 아, 헤헤, 그냥 트랩이네. 식물 대 좀비로 보면 그, 어, 그 감자 같은 거, 오십 원짜리 감자. 대신에 동시에 안 되는구나. 그러네. 더 할 필요 없겠네요. 자, 그래도 얼마나 괜찮을지는 모르는 거고. 아, 이거 들지 말고 그냥 이렇게 눌러. 아니, 어디다 눌러? 예, 잠깐만. 여기에 있고, 이렇게 하고, 어, 얼마나 센지 한번 봅시다. 얘가 얼마나 잘 막아내는지.
꽤 세거든요. 내가 뒤에서 막을 테니까 일단 일 단계는 할 수 있을 거야. 그래도 아직 데미지가 부족하네. 없는 거보단 낫죠. 내가 이러고 있는 사이에 뭐 공중에서 날라올 때. 어이구, 벌써 와서 때리고 있어. 웨이브는 컴플리트인데 애들이 남아있네요. 중간에 살 수 있진 않고 무조건 메달이 있어야 하는 것 같아요. 이거는 포지에 건전지 배터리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어, 빨리 왔네. 네가 더 날래나? 그래도 꽤 방어를 해주고 있어요. 오 단계까지만 버틸 수 있으면 좋겠는데. 저리가. 어우, 얘 쎄, 쎄. 벌써 반이나 달았어. 내가 죽겠네, 내가. 하, 너무 세다니까. 이게 무슨 그 기둥 네 개 부시는 거 있잖아요. 그것까지 해야 거기서 나오는 갑옷으로 해결이 될 것 같은 느낌도 들고.
지금 현재는 안 되겠는데? 이 단계도 못 부시겠어. 아저씨를 다시 주점으로 보내고요. 자, 그러면 뭘 해야 될까 이제? 진짜 기둥 부시러 가야겠네. 아, 나 그, 그, 아, 그것도 잘 못하는데. 갑시다. 그 이상한 광신도 걔가 패턴이 되게 까다로워서 아, 벌레들이 같이 춤추네. 왔다 갔다. 야, 나 도깨비 불 어디 갔어? 어쩐지 어둡더라. 어디, 여기 있겠죠? 이 근처에서 싸우지 않았나? 응? 뭐야? 너무 빨리 왔어. 광신도가 저 근처에 있을 텐데. 어허, 있구만. 나왔군. 와. 왔다리 갔다리. 다 맞네, 다 맞아. 난 너만 때린다. 아, 왜 자꾸 올라가? 내가 이걸 잘 못해요. 슈팅 같은 거. 피하면서 때리고 피하면서 때리고 이런 걸 잘 못하기 때문에.
어우, 뭐냐? 뭐 이상하게 날아왔어? 너 이게 다, 이게 더 낫겠구나. 나 죽겠네. 아, 죽겠어, 죽겠어. 이걸 다시 가면 어떻게 될까요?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가나? 간호사가 옆에 있어야겠네. 다시 무슨 의식을 하고 있으면 거기다 집을 지읍시다.